안녕하십니까. 모든 사람의 행복을 바라는 낭독 채널 행복낭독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에게 또 다른 행복이 찾아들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모두의 행복에 좋은 밑거름이 됩니다. 오늘 함께 나눌 이야기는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 제2장 사람의 호감을 얻는 6가지 방법, 그 중에서 세 번째, 상대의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면 문제가 생긴다 입니다. 1898년 뉴욕의 로클랜드 카운티에서 비극적인 사건이 벌어졌다. 한 아이의 장례식이 있는 날이라 이웃들은 장례식에 가려고 준비 중이었다. 짐 팔리는 마구간에서 말을 데려오려고 밖으로 나갔다. 땅에는 눈이 쌓여 있었고 공기는 차가웠다. 말은 한동안 움직이지 않은 상태였다. 말을 물통으로 끌고 가던 그때 말이 갑자기 날뛰기 시작했고 뒷발로 짐 팔리를 걷어차 결국 그는 죽고 말았다. 그래서 스토니 포인트 마을은 졸지에 두 사람의 장례식을 치르게 되었다. 짐 팔리가 죽으면서 미망인과 세 아들에게 남은 것은 보험금 몇백 달러가 전부였다. 아버지의 이름을 물려받은 10살짜리 큰아들 짐은 벽돌 공장에서 일했다. 그는 모래를 날라 틀에 뜨고 이리저리 돌려가며 햇빛에 말려 벽돌을 만들었다. 짐은 제대로 된 교육을 받을 기회가 전혀 없었다. 하지만 그는 친절한 성품으로 사람들에게 호감을 주는 타고난 재주 덕분에 나중에 정치에 입문했고 시간이 갈수록 사람들의 이름을 외우는 신기한 능력을 발휘하기 시작했다. 그는 고등학교 문턱에도 가본 적이 없었다. 하지만 46살이 되기 전에 4개 대학에서 명예 박사 학위를 받았고 민주당 전국위원회 의장과 미국 우정공사 총재를 지냈다. 한 번은 내가 짐 팔리를 인터뷰하며 그의 성공 비결이 무엇인지 물었더니 그는 열심히 하는 거요 라고 대답했다. 나는 농담하지 마세요 라고 대꾸했다. 그러자 그는 자신의 성공 비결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나에게 물었다. 당신이 1만 명 넘는 사람들을 이름을 다 외우고 있다고 알고 있어요. 내 대답에 그는 이렇게 말했다. 아닙니다. 틀렸어요. 5만 명 정도는 이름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정말이다. 1932년 당시 미 대통령 후보였던 프랭클린 루스벨트가 백악관에 입성할 수 있었던 것은 짐 팔리의 이런 능력이 도움이 되었다. 짐 팔리는 석고회사의 영업사원으로 일하는 동안 그리고 스토니 포인트에서 서기관으로 일하는 동안 사람들의 이름을 암기하는 체계를 만들었다. 처음에는 굉장히 간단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마다 그는 상대방의 이름과 가족관계, 사업, 정치 성향 등 몇몇 특징을 알아냈다. 그는 그 사실들을 마음속에 큰 그림으로 구성했다. 그런 다음 다음번에 그 사람을 만났을 때는 심지어 1년도 더 지났다 하더라도 자연스럽게 악수하면서 가족들의 안부를 묻고 뒷마당에 핀 접시꽃들은 어떤지 물을 수 있었다. 그의 지지자가 생기는 게 당연했다. 루스벨트의 선거 캠프가 활동을 시작하기 몇 달 전부터 짐 팔리는 서부 및 북서부에 위치한 각 주로 매일 수백 통이 넘는 편지를 썼다. 그리고 기차, 자동차, 오토바이, 배를 타면서 19일 동안 20개의 주를 돌며 2만 킬로미터를 돌았다. 짐은 마을에 들러 사람들과 점심이나 아침 혹은 차나 저녁 식사를 함께하고 그들과 진심 어린 대화를 했다. 그러고는 또 새로운 곳을 찾아 떠났다. 동부에 돌아오자마자 짐은 방문했던 모든 마을별로 한 사람씩을 골라 편지를 보내 자기가 그 마을에 만났던 사람들의 명단을 부탁했다. 그렇게 수집한 최종 목록에는 수천 개의 이름이 들어있었다. 짐은 명단에 있는 사람들에게 개인적인 안부 편지를 보내며 그들을 은근히 치켜세워 주었다. 짐의 모든 편지에는 항상 친애하는 빌 또는 친애하는 제인처럼 받는 사람의 이름으로 시작해서 짐으로부터라는 서명으로 마무리되었다.
일찍이 짐 팔리는 평범한 사람들이 세상의 다른 모든 이름보다 자기 자신의 이름에 더 큰 관심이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이름을 부름으로써 미묘하지만 매우 효과적으로 상대방을 칭찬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 하지만 이름을 잊어버리거나 틀리면 그로 인해 명백하게 불리한 위치에 처한다. 일전에 나는 파리에서 대중연설 강의를 개설하며 그곳에 살고 있는 모든 미국인들에게 편지를 보냈다. 그런데 영어에서 서투른 프랑스인 타자수가 이름을 치면서 꽤 많은 실수를 저질렀다. 결국 파리에 소재한 대형 미국 은행에서 일하는 한 매니저로부터 자신의 이름을 어떻게 틀릴 수 있느냐는 엄중한 항의를 받기도 했다. 앤드류 카네기의 성공 비결은 무엇이었던가? 카네기는 철강왕으로 불렸다. 하지만 그 자신은 철강 생산 과정에 대해 아는 것이 별로 없었다. 대신 카네기는 자기보다 철강에 대해 훨씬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을 고용했다. 그는 사람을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를 알았고 덕분에 부를 쌓을 수 있었다. 어렸을 때부터 그는 단체 생활과 리더십에서 천재적인 재능을 보였다. 카네기가 10살이 되었을 때 그 역시 사람을 이름으로 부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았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으려 할 때는 이를 활용했다. 이런 일이 있었다. 스코틀랜드에 살던 소년 시절에 그는 토끼 한 마리를 잡았는데 그게 하필 어미 토끼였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새끼 토끼가 가득한 토끼 집까지 찾아냈다. 하지만 새끼들에게 먹일 게 없었다. 그때 기발한 생각이 떠올랐다. 그는 주변 친구들에게 토끼들을 먹일 클로버 잎과 민들레 풀을 충분히 뜯어오면 새끼 토끼에게 가져온 사람의 이름을 붙여주겠다고 노라고 말했다. 그의 계획은 마법처럼 먹혀들었고 카네기는 그 일을 결코 잊지 않았다. 몇 년이 흐른 뒤 그는 똑같은 법칙을 사업 수완으로 발휘해 수백만 달러를 벌어들였다. 그는 펜실베니아 철도회사에 강철 레일을 납품하고 싶었다. 당시 펜실베니아 철도 회장은 제이 에드가 톰슨이었다. 그래서 카네기는 피츠버그에 거대한 철공소를 세우고 에드가 톰슨 철강회사라고 이름을 붙였다.
수수께끼를 하나 내겠다. 한번 맞춰보라. 펜실베니아 철도 회사에서 강철 레일이 필요할 때 에드가 톰슨은 어느 회사에서 그 레일을 살까? 바로 앞 백화점에라도 갔을까? 아니다. 틀렸다. 다시 한번 잘 생각해보면 답은 뻔하다. 카네기와 조지 풀먼이 침대 열차 사업에서 우열을 다투고 있을 때 철강왕은 또 한 번 토끼의 교훈을 떠올렸다. 카네기가 운영하던 센트럴 철도 회사는 풀먼의 회사와 경쟁하고 있었다. 두 회사 모두 유니온 퍼시픽 철도의 침대 열차 사업권을 따내기 위해 경쟁적으로 가격과 마진을 낮추고 있었다. 카네기와 풀먼 모두 뉴욕에서 열린 유니온 퍼시픽 이사회에 참석했다. 세인트 니콜라스 호텔에서 풀먼을 만난 카네기가 말했다. 안녕하십니까, 풀먼 씨. 우리 서로 바보짓을 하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무슨 뜻이오? 풀먼이 물었다. 그러자 카네기는 그동안 마음속으로 구상해왔던 이야기를 꺼냈다. 두 기업의 관심사를 합쳐보자는 것이다. 그는 서로 경쟁하는 것보다 함께 일했을 때 얻게 될 상호 이득에 대해 열변을 토했다. 풀먼은 주의 깊게 들었지만 완전히 확신하진 못했다. 마침내 풀먼이 물었다. 그럼 새로운 회사 이름은 뭘로 할 겁니까? 카네기는 망설이지 않고 대답했다. 그야 말할 것도 없이 풀먼 호화 열차 회사죠. 풀먼의 표정이 밝아지더니 이렇게 말했다. 제 방으로 오시죠. 얘기를 좀 더 해봅시다. 이때 두 사람이 나눈 대화는 산업계의 역사를 새로 바꾸었다. 친구나 사업 동료의 이름을 기억하고 존중하는 것은 앤드류 카네기 리더십의 비결 중 하나다. 그는 많은 공장 직원들의 이름을 기억한다는 데 자부심을 느꼈고 그가 책임자로 일했던 기간 동안 한 번도 파업으로 철공소가 멈춘 적이 없다는 사실을 자랑으로 여겼다. 한편 폴란드의 피아니스트 파데레프스키는 15차례나 미국 순회 공연을 했는데 전국 각지를 돌 때마다 침대 열차를 이용했다. 그리고 연주 후에 열차를 이용할 때면 항상 같은 요리사가 야식을 준비해주곤 했다. 파데레프스키는 풀먼 열차의 흑인 요리사를 항상 카퍼씨라고 부르면서 그가 중요한 인물이라는 생각을 갖게 만들었다. 그는 그 요리사를 미국에서 흔히 부르듯이 편하게 조지라고 부르지 않고 항상 유럽 격식대로 불렀다.
카퍼 역시 그렇게 불리는 것을 좋아했다. 사람들은 자기 이름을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름을 후대에 남기려고 애쓴다. 심지어 당시 최고의 쇼로 이름을 날렸던 완고한 성격의 P.T. 바넘도 아들이 없어 자신의 이름을 물려주지 못하는 것을 안타까워했다. 결국 그는 외손자인 C.H. 실리에게 만약 이름을 바넘 실리로 바꾼다면 25,000달러를 주겠다고 제안할 정도였다. 수세기에 걸쳐 귀족과 거상들은 화가, 음악가, 작가들을 지원하고 자신의 이름으로 그들의 작품을 헌정하도록 했다. 오늘날 도서관과 박물관의 소장 목록을 채우는 이들 또한 자신의 이름이 사라져 버리는 것을 견딜 수 없어하는 사람들이다. 뉴욕 공립도서관은 애스터와 레녹스 소장 목록을 보유하고 있다. 메트로폴리탄 박물관은 벤저민 엘트먼과 J.P. 모건을 불후의 이름으로 남기고 있다. 그리고 거의 모든 성당들이 기부자의 이름을 새긴 스테인글라스로 장식되어 있다. 대부분의 대학 캠퍼스 건물들도 건물 설립 기금을 지원한 기부자들의 이름을 기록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는 것은 단순히 사람들이 이름에 집중해서 반복하고 이를 기억하기 위해 필요한 시간과 노력을 들이지 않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그저 너무 바쁘다는 핑계만 댄다. 하지만 아무리 바쁜 사람이라도 루스벨트 대통령보다 더 바쁜 사람은 없었을 것이다. 그는 시간을 들여 이름을 외우려고 애썼고 심지어 그가 만난 정비공의 이름까지 기억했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다. 크라이슬러사는 하반신 마비로 일반 차량을 이용하지 못하는 루스벨트 대통령을 위해 특별 차량을 제작했다. W.F. 체임벌린과 정비사가 특수 제작된 차량을 백악관까지 전달했다. 나는 지금 체임벌린이 그날 자신의 경험에 대해 적은 편지를 갖고 있다. 저는 그날 루스벨트 대통령에게 특수한 장치가 장착된 차를 어떻게 다루는지 가르쳐 드렸지만 대통령은 저에게 사람을 어떻게 다루는지에 대해 많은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제가 백악관에 들렸을 때 대통령은 정말로 기뻐하면서 반가워하셨습니다. 제 이름을 직접 부르시면서 저를 편안하게 대해주셨고 특히 제가 대통령에게 설명하며 시연하는 것들에 열정적으로 관심을 보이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그 자동차는 모든 기능이 손으로 조작 가능하도록 특수 제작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차를 구경하려고 몰려들었고 대통령이 말씀하셨죠. 정말 멋집니다. 그냥 버튼 하나만 누르면 차가 굴러가는군요. 힘들이지 않고도 운전할 수 있으니 엄청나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작동하는지 내부를 좀 자세히 보고 싶군요. 루스벨트 대통령의 친구와 동료분들이 차량에 감탄하자 그는 그들 앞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체임벌린 씨, 당신이 이 차를 제작하기 위해 애쓴 시간과 공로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건 정말이지 대단한 일입니다. 대통령은 방한기와 특수 제작된 후방 거울, 시계, 특수 조명, 덮개, 운전석의 위치, 그의 이니셜이 새겨진 여행 가방이 실려있는 트렁크에도 감탄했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은 제가 신경 쓴 모든 것들을 세심하게 살펴보신 거죠. 그는 영부인과 노동부 장관인 프랜시스 퍼킨스, 그리고 대통령 비서에게도 다양한 장치들을 세심하게 설명하려고 애쓰셨습니다. 심지어 나이든 백악관 짐꾼에게까지 말을 걸어서 그 대화에 끌어들였죠. 조지, 이 여행 가방은 특별히 조심스럽게 다뤄야 할 걸세 라고요. 운전 시범이 끝나자 대통령은 저에게 좋아요, 체임벌린 씨. 제가 연방준비제도 이사회를 30분이나 기다리게 했군요. 이제는 일하러 가야 할 것 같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날 정비공을 함께 데려갔습니다. 도착했을 때 대통령에게 그 친구도 소개했죠. 그 친구는 대통령과 직접 대화를 나누지는 않았고 대통령도 그의 이름을 딱 한 번 들었을 뿐입니다. 그 친구는 워낙 쑥스러움이 많은 편이라 주로 뒤쪽에 머물러 있었죠. 하지만 대통령은 자리를 뜨기 전에 그 정비공 친구에게 다가가 이름을 부르며 악수하고 워싱턴까지 와줘서 고맙다고 인사했어요. 형식적인 감사 인사가 아니었죠. 진심 어린 말이었어요. 저는 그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뉴욕으로 돌아온 지 며칠 지나지 않아 저는 루스벨트 대통령의 사인이 담긴 사진을 받았습니다. 거기에는 저의 도움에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표현이 적혀 있었습니다. 대통령이 도대체 언제 그 메모를 적을 시간이 있었는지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프랭클린 루스벨트 대통령은 호감을 얻는 가장 간단하고 가장 강력하면서도 중요한 방법은 상대방의 이름을 불러 그가 중요한 사람이라고 느끼도록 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하지만 이를 실천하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는가? 새로운 사람을 소개받을 때면 우리는 잠깐 동안 대화를 나누지만 헤어질 때쯤이면 벌써 상대방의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가 태반이다.
정치인들이 가장 처음 배우는 것이 바로 이것이다. 유권자의 이름을 기억하는 것이 바로 정치력이다. 그것을 잊어버리는 순간 정치적으로 잊혀지게 된다. 이름을 기억하는 능력은 정치에서만큼이나 비즈니스와 사회생활에서도 중요하다. 프랑스의 황제이자 나폴레옹 대제의 조카였던 나폴레옹 3세는 왕으로서 수행할 임무가 바쁜데도 불구하고 자신이 만난 모든 사람의 이름을 기억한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겼다. 그의 비결은 무엇이었을까? 아주 간단하다. 만약 이름을 정확하게 듣지 못하면 그는 정말 죄송합니다만 이름을 정확히 듣지 못했습니다. 라고 말했다. 그리고 흔하지 않은 이름을 들었을 때는 이름 철자가 어떻게 됩니까? 하고 물었다. 대화하는 동안 나폴레옹 3세는 상대방의 이름을 노력해서 여러 번 반복하고 이름과 그 사람의 특징, 표현, 그리고 인상을 연결하기 위해 애썼다. 만약 상대방이 중요한 사람이라면 나폴레옹은 좀 더 공을 들였다. 혼자 있을 때 그는 종이에 이름을 적고 이름을 바라보면서 집중했고 이를 머릿속에 새긴 후에는 종이를 찢어버렸다. 이런 방법으로 그는 청각적인 느낌뿐 아니라 시각적인 인상까지도 얻을 수 있었다. 이 모든 과정에는 시간이 필요하다. 하지만 에머슨은 이렇게 말한다. 좋은 습관은 작은 희생으로 만들어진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의 호감을 사고 싶다면 다음과 같이 해보라. 사람의 호감을 얻는 방법 세 번째 이야기. 오늘은 한 사람의 이름은 그에게 어떤 언어보다도 가장 달콤하고 중요한 단어임을 명심하라 라는 글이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이 내용이 여러분과 또 저의 행복과 성공에 중요한 교훈이 되시기를 바라며 오늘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보겠습니다.